잘 보이십니까? 안경광학과. 안경광학과는 국민의 눈 복원과 시력 교정, 보정을 담당하는 검안 전문 안경사와 의무부사관을 양성하는 학과입니다. 안경사와 광학기사 등의 면허와 자격을 취득하기 위해 오늘도 교수, 학생들이 한마음으로 가르치고 배웁니다. 졸업 후 진출할 분야로는 안경원이나 종합병원 및 안과병원 검안사, 의무부사관, 콘택트렌즈 관련 업체, 안경 광학기기 유통업체, 안경렌즈, 안경테 관련 업체, 광학기기 연구원 및 전문관리요원 등이며 국내외 대학원에 진학해 더 큰 꿈을 이룰 수도 있습니다.